기록적인 겨울 폭풍이 미국을 덮친 가운데 뉴욕주 버펄로에서는 문이 닫힌 상점, 가전매장, 주류 판매점 등 빈 상점을 노리고 약탈하는 영상들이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이십오일, 이십육일 사이 버펄로에서 벌어진 상점 약탈 모습과 약탈당한 가게 내부 영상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겨울 폭풍으로 가장 피해를 입은 버팔로 지역은 폭설과 눈보라로 도시 곳곳에서 정전과 고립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고립된 시민들을 구조하러 나선 구조대원까지 폭설에 갇히는 사태가 벌어질 정도입니다. 이처럼 도시의 모든 것이 마비된 틈을 타 빈 상점을 약탈하는 도둑들까지 등장해 가게 내부를 부수고 물건을 훔쳐갔습니다. 특히 도둑들 중 일부는 자신의 범죄를 자랑이라도 하듯 에스엔에스로 약탈하는 모습을 생중계하는 황당하고 모렴치한 행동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마치 영업 중인 것처럼 거리낌 없이 매장을 드나들었으며 가지고 나온 물건도 고립되어 시급한 물건들도 아니었습니다. 한 편의점은 약탈로 인해 유리창이 박살나고 상품들이 바닥에 나뒹구는 등 아수라장이 됐으며 계산대 뒤에 있는 담배마저도 다 훔쳐갔습니다. 대낮에 가전매장에 침입한 약탈자들이 대형 티비를 들고 가는 모습과 괴한이 주류 매장 유리문을 망치로 부수고 침입하는 모습이 찍힌 씨씨티비 영상도 공개됐습니다. 크리스마스 연휴 전부터 자동차 운행 금지령을 발표한 버펄로는 금지령을 무시하고 차를 끌고 나오는 주민들이 계속 나오자 주방위군 헌병대 백 명과 주경찰관을 투입해 단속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브라운 시장은 벌써 다수의 용의자를 체포했다. 눈 폭풍 동안 벌어진 약탈 범죄에 집중할 것이라며 경찰이 약탈 범죄 전담반을 편성했다고 밝혔으며 혹독한 눈폭풍으로 사람들이 숨지는 상황에서 약탈을 벌인 이들은 비난받아 마땅하다. 이들은 저질 중에 저질이라고 말했습니다. 버펄로시 하원의원 미치 노바코프스키는 브로드웨이가에 위치한 대형 시장에서도 금고, 금전 등록기, 현금 인출기 등이 약탈당하거나 파손되는 비열한 사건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버펄로는 지난 천구백칠십칠 년 눈폭풍 이후 사십오 년 만에 최악의 폭설을 겪게 될 전망이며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는 일생에 한 번 정도 올만한 어마어마한 폭풍이라면서 백악관에 연락해 연방정부 차원의 재난지역 선포를 해달라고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